완전 찐뼈. 더워. 맞습니다. 커피부터 먹을까? 일단 사람이 생각보다는 많고 연령대가 좀 낮은 것 같아요. 아, 나 얼굴이 오늘 왜 이래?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일단 커피부터 먹어야겠어요. 충전하고 걸어 다녀야겠어요. <laughs> 바닐라 라떼 하나 주세요. 네네네. 요즘 일러스트 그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냥 아이패드로 그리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. 일단 이쁜 건 다 살 거예요. <laughs> 한 시간 반 컷? 한 시간 컷? 요즘 탕약 때문에 밥을 너무 잘 먹어서 퉁퉁 부었네. 부은 게 아니라 찐 거구나? <laughs>
너무 귀여워요. 인물화가 너무 멋져요.
컬러링 북이면 여기다 바로 채, 칠하는 거예요? 아,
그리는 과정이 들어가 있는 입문서예요. 그래서 설명은 조금 더 자세하게 되어 있는 편이에요.
아, 수채화 진짜 어렵던데. 채화.
최대한 쉽게 쓰려고 노- 노력했습니다.
아, 이거 하나랑 이거 나 이거 너무 이쁜 것 같다.
증정용 엽서랑 스티커랑
오, 와, 감사합니다. 잘 보고 따라 <laughs> 그려볼게요. 계세요. 네. <laughs> 꽃 그림이 너무 이뻐 보였어요. 진짜. 열심히 그려야지.
정말 귀여운 문구류가 많아요. 학생들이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.
피트저는 처음이 너무 귀엽네. <laughs> 난감하네. 너무 귀여우면 좀 힘든, 그냥 적당히 귀여워야 되는데. 까다롭다.
몽실몽실한 그림도 있어요. 색감이 너무 이뻐요.
어, 한번 해볼 수 있어요?
아, 네, 뽑기 가능해요.
아, 이거, 이거, 이?
네, 열어드릴게요.
<laughs> 잘 못 열겠어.
어, 소중이의 떡 메모지 하나 여기서 골라주시면 돼요.
아, 아, 진짜요?
네.
오, 헉, 귀엽다. 아, 이걸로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, <laughs> 감사합니다.
초록초록한 이쁜 그림. 고양이도 있어요.
귀엽다. 먹는 것도 있네.
초상화도 그려져요. 작가님 그림체가 너무 독특하고 이뻐요.
캐리커처.
자연을 소재로 한 스티커와 엽서도 있어요. 너무 이쁜데요?
음.
일러스트 아트페어 맛집입니다. 음.
보물찾기 하고 있어요. 찾았다. 제 취향입니다.
일단 이거 이렇게 세 개 주세요. 네네. 제가 그릇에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여기는 그냥 건너뛰어도 될 것 같아. 아, 저 일러스트가 아니라 지금 핸드메이드로 넘어왔나 봐요. 근데 왜 일러스트가 없지 싶었어. 와, 이건 좀 이쁜 것 같은데.
다스름 저녁 요거 넣어드릴게요.
어, 이거 해봐도 돼요?
네네, 착용해보셔도 돼요. 얘가 움직일 때마다 조금 커팅 때문에.
어, 이쁘다. 너무 이쁘잖아. 이거 어떻게 안 사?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 <laughs> 엄청 화려한 것만 많이 하고 다니다가 이제 안 하는데 이게 너무 이뻤어. 깔끔하고 이뻐요. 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? 어... 진짜 맛있어 이거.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<laughs> 나와서 충전하고 있어.
재밌게 잘 봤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날 되세요. 안녕.